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삼국지 스킨 제2탄 관우 우서로 돌아온 헛솔맨입니다. 지금 오늘 보여드릴 기사덱, 그냥 날먹치즈 빌드를 사용하는 알루라 형식의 기사덱이 아니고요. 그보다 더하면 더하다고 할 수 있는
그렇겐 할 수 없네.
결투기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결투 카드가 뭐냐? 각 플레이어 덱에서 하수인을 소환해서 그 하수인 둘이 싸우게 만드는 그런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생각 훔치기로 제 고코 하수인 훔쳐갔다고 하면 조금 기분이 나쁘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자, 요단
전장으로, 전장으로.
주책은 통하지 않아요. 궁예지책을 안 쓴 거는 실수입니다, 여러분. 댓글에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실수입니다. 네. 3코에 궁예지책 왜 안 쓰셨나요? 네, 실수입니다. 제가 미리 대답 드렸어요. 요즘 송스러운 일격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기사들이, 그러니까 기사가 아니고 사제들이. 눈에는 눈, 와! 와, 이런 쓰레기 카드가. 일단 비밀 좀 발라볼까요? 강습 한번 해주고. 지금 비밀 바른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렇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버프를 주는 비밀이 없거든요? 옛날 같았으면 쓸만했는데 지금은 크게 발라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그냥 나중에 큰 하수인이 나올 것 같을 때. 와, 신성화 가져갔어. 와, 세상에. 괜찮습니다. 자, 눈눈으로 2데미지 <laughs> 1코 2대. 야, 이거 뭐 도적도 다 놀라서 자빠지겠는걸?
여긴 출입 금지.
이거 한번 걸어보자. 대체 뭐가 뜨는지. 아, 참회 지금 나쁘지 않아요. 5코스트의 적절한 비밀이었어요. 다음 턴에 나루의 망치 낄 거거든요. 자, 일단 결투 기사기 때문에 결투가 좀 떴으면 좋겠는데 결투가 뜨지 않고 있어요. 이럴 때 어떡하냐? 어쩔 수 없습니다. 하스스톤이니까요. 자, 그래도 필드는 꾸준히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턴은 뭐 나루의 망치. 어! 자, 이거 어떡하지?
어딜 기어들어오는 거야?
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결투 먼저! 제발!
우린 이미
아, 혈매됐군. 빵야 처리해주고.
어딜 기어들어오는 거야?
자, 참회 말고 뭐 필요 없겠죠?
어딜 기어들어오는 거야?
궁예지책 안 씁니다. 이건 실수 아니에요. 자, 6호의 궁예지책 왜 안 쓰셨나요? 혹시 몰라서 안 썼습니다. 장막직공. 아, 이런. 자, 참회는 쉽게 빠졌지만 괜찮습니다. 아, 광부는 좀 그러네요. 이 친구 죽으면 아마 제가 알기로는 효과 못 쓰거든요. 광부는 이 친구 내고 광부 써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와, 이거 정리하니? 설마? 와, 홀리. 너무 센데? 자, 괜찮죠? 나루의 망치 있거든요. 자, 바로 끼고 명치를 때린다 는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용맹이 나아가리.
일단 비밀 하나. 자, 뭘까요? 참회, 또다시 참회. 자, 이래서 무기를 아끼길 잘했죠.
처음에 나온 하수인 혹시 고코스트 도발 하수인 있으면 뚫고 무기로 뚫고 명치 때리게끔. 야, 이
영광.
영광스러운데 너무? 아, 진짜 너무 짜증난다. 자, 체력 1데미지 줬다고 생각할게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이달의 수호자, 아달의 수호자 쓰고 버프 좀 발라봐야 될 것 같은데. 와!
소원을 들어주겠소.
하이랜더 사제인데 뒷심은 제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뭐죠? 뭐, 왜 화살표를? 어허. 이러면요, 버프 바르고, 아, 조금 아쉽네. 혹시 1코스트에? 아, 독성 부여. 의미 없죠. 자, 신성화 일단 씁니다. 때려주고요. 혹시 부활. 혹시 부활. 아, 이런 씨. 혹시 무기를 꼈을 때에 대비해서 이런 걸 걸어준다. 그쵸. 사제가 무기가 아주 좋은 게 많죠. 아, 괜찮습니다. 상대가 그렇게 뒷심이 셀지는 잘 모르겠네요. 결국 생각 훔치기로 계속 뭐를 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거, 와, 왜 생각 훔치기를 한 번 더 해? 방금 아, 성스러운 일격 안 쓰고, 씨. 자, 일단 처리해줍시다. 턴 종료할 때 하수인에게 9데미지. 아, 이건 무슨 생각 훔치기로 뒷심을 보강하는 이런 날먹덱을 봤나. 이거는 뭐 1코스트 주문해봤자 회복 아니면 3데미지. 용족 탐구도 있네요. 뒷심 만만치 않은데, 이거 뭐 가져가죠? 아, <laughs> 안되죠. 아, 그래도 필드 깔아줬다. 아, 필드 깔아서 냉담한 반응까지 괜찮거든요. 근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계속해서 하수인을 들고 와주고 있어요. 자, 수여식까지. 그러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수여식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드 정리. 자, 9데미지 빵야. 9데미지 뿡뿡 빵야. 수여식 쓰면 덱에서 하수인 꺼내고 도발이랑 첨보 부여합니다. 자, 이렇게 날먹 빌드로 하는 겁니다. 이런 날먹 빌드를 강하게 하진 않았지만, 아마 여러분이 플레이하시면 이것보다 좀 더 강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하스스톤 운이 없는 편이라서 그럴 수 있죠. 이런 뒷심을 위해서 빛베림 축복도 들어갔습니다. 이거 아마 한 장 들어갔을 거예요. 아! 아! 어? <laughs> 자, 이건 필요 없고, 무기는 필요 없죠. 야, 요거 조금 조금 거슬리긴 하네요. 이렇게 두 방 못 걸어주나? 아. 자, 이거 낸 거 후회하게 만들어줄까요? 자, 일단 망치 내주고 요 친구까지만 애매하게. 자, 이렇게 턴정 해봅시다. 이렇게 두 방, 한 방. 조금 아쉽네요. 근데 그래도 뭐 추가적인 주문이 없다면 바로 뚫지 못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귀한 희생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필드에 9데미지씩 들어가고 있거든요. 상대도 압박을 느낄 겁니다. 광역기를 쓰시던가 하셔야 돼요. 근데 요구사람 빠진 건 저한테 되게 희소식이거든요. 아이고, 때려주고. 이때를 위해서 고귀한 희생을 걸어놨다. 와, 너무 미래를 보는데? 광역기 쓸 때가 되지 않았나요? 마루의 방치는 뭐 나쁘지 않거든요. 그거 들고 가세요. 와.
자네에게 감사를 표하네.
너무 좋은 전술인데. 자, 이라고 쓰나요? 아, 신비한 사까지 쓴다. 자, 제가 이러면요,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laughs> 제가 굳이 움직여야 될 이유를 모르겠거든요. 자, 가만히 있습니다. 알아서 필드는 정리해줍니다. 뗄 필요가 없죠. 라그나로스예요, 그냥. <laughs> 공격할 수 있는 라그나로스. 명치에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라그나로스. 상대가 정리기 쓸 때까지 그냥 10코스트. 황폐가 뽑혔네, 하이랜더인데? 그런 식으로 플레이한다. 좋습니다. 자, 고철장 거수 있거든요. 달의 거인. 달의 거인이 좀 더 기분 나쁘지 않을까? 자, 어떡할래? 아, 결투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나 상대 덱에서 뭐 이상한 거 하나 뽑아보게. 아, 결투 기사인데 결투.
이 순간 또한 나의 시간.
이게 뭐지? 아, 노즈드루무. 뭐? 네? It's okay. 어차피 명치 살릴 거니까. 괜찮아요. 오, 명치 좀 때리네. 하하, 좀 더 기분 나쁘게 해볼까요?
그 망할 탑에서 마침내 벗어나.
요거 써지는 거 아깝긴 한데, 의식용 망치.
방으로 돌아가.
이렇게 하고 명치 때리면 되죠.
올맹이 나아가리라.
자, 필드 정리 누가 해야 되죠? 네, 제가 해야 돼요. 자, 광역기 안 쓸 건가요? 꼬우시면 어떻게 해야 되죠? 광역기 써야 됩니다. 그 침묵 먹이고 필드 정리하는 그 주문 쓰셔야 됩니다.
네가 마법봉을 부르는 게 아니야.
안 쓰시면 달의 거인으로 한 방 톡 때리면 끝납니다. 님. 체력 회복해도 무기 있어서. 아니 진짜 신성화 두 번 훔쳐갔네. 아, 그래 해보세요. 해보십시오. 데미지 안 되거든요. 명치로 못 찍죠. 아, 여기서 뭘 찾는다. 이거 있어요. 신성화. 아, 잠시만. 이거 가져가는 거 아니겠지? 어? 아니, 신성화를 들고 왔어?
끝났군.
아, 나이스.
그대가 이겼습니다.
아, 그래도 코스트 안 됐어요. 자, 이렇게 날먹 빌드로 상대 요구사람도 빼고 혈마니 주문술사도 빼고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결투기사 보여드리면서 이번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바이.